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일 분기 어닝 콜 영향으로 테슬라 주가는 수요일장 십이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내며 종가 마감을 하였습니다. 좋은 타이밍에 급등이었지만 기술적으로 아쉬운 점도 조금 있었는데요. 이 부분과 앞으로의 주가 방향 모두 기분좋다 멤버십 이상 확인할 수 있는 도군티비 커뮤니티 게시판에 자세히 게시가 되어 있으니 해당 회원님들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앞으로 굵직한 저항선과 매물대를 소화하느냐가 단기적으로는 중요할 수 있겠네요. 이번 테슬라 일 분기 어닝을 통해 여러가지 확인된 부분들이 많은데 그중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에 대해 몇 가지만 짚어드리려 합니다. 보시면 현재 테슬라의 자동차 판매 비중이 이전 팔십이 퍼센트에서 칠십팔 점 구 퍼센트로 감소된 모습이 확인이 되었죠. 반대로 테슬라 에너지 비중은 지난 분기 육 퍼센트에서 이번 올해 일 분기 칠 점 팔 퍼센트로 증가가 되었고, 특히 중요한 서비스 부문 비중도 지난 분기 팔 퍼센트에서 이번 일 분기 십일 퍼센트로 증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서비스 부문에는 에프에스디를 포함한 소프트웨어, 슈퍼차저, 보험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회사의 자동차 판매 마진을 월가의 많은 기관들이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현재 테슬라의 주된 매출이 전기차 판매이기 때문인데요. 이 비중이 줄고 에너지와 서비스 부문 비중이 크게 증가가 된다면 월가의 인식도 바뀌게 되고요. 특히 서비스 부문 마진이 월등히 높은 건 알고 계시죠? 테슬라 에너지나 서비스 부문 모두 전기차 판매 마진보다 높아 전기차 매출의 삼분의 일만 만들어져도 순이익 면에서는 월등하며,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 비중이 최소 이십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시점을 주시하시고, 이 비중만 보더라도 테슬라의 퀀텀점프 시작점을 찾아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멤버십 회원님들에게는 여기에 따른 퀀텀점프 시작점을 추후 말씀드릴 예정이며, 현재 도군티비에서 진행 중인 여섯 배 수익 프로젝트와도 관계가 매우 깊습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방향은 Elon 머스크가 미리 계획했던 대로 서비스 비중을 늘리면서 엄청난 순익을 창출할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